요게 이제 가격이 한 삼만 원 정도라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구입 가격이 사만 원이고 대여 가격이 만 원인 이유가, 만 원은 말 그대로 지역, 그러니까 지, 지역이란다. 저기 이제 장소 임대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에서 만 원, 이만 원, 삼만 원, 사만 원이고 이 삼만 원이 포함된 가격이 구입 가격이에요. 그러면 이제 나중에 찾아가실 때 요거까지 같이 드리는 거고요. 구입은. 대여는 요걸 빼고 안에 내용물만 그걸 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요 내용물 보관은 여기 안에 그 내용물 뭐 편지라든가 뭐 소중하게 뭐 그 기억하고 싶은 뭐 이제 그런 내용물들을 저희가 넣어드리는데 그걸 진공 포장을 일단 해드리고요. 그리고 그 이거 포장을 한 뒤에 이걸 다시 닫고 요 자체를 한번 또 진공 포장을 해요. 진공 포장을 한 뒤에 저 아까 밑에 보시면 그 소나무 주변으로 이렇게 대리석으로 돼 있는 네모난 통이 있어요. 거기가 이제 이 캡슐이 붙여 있는 장소거든요. 네, 그 장소에다가 저희가 이거를 묻어드려요. 네, 그러면 그 장소에 묻어드리고 기한이 지난 후에 찾으러 오시거나 저희가 연락을 드리면 뭐 택배로도 저희가 가-, 붙여드리기도 하고요. 연인들이 대부분이시고요. 뭐 아니면 보통 아기 갓 출산한 뭐 이렇게 신혼부부들, 그다음에 뭐 거의 보통 커플들이 많이 오세요. 네, 한 삼, 사십 대는 이제 그 엽기적인그녀 이제 그걸 똑같이 이제 재현하는 거니까 그거 추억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많으세요. 뭐 신혼부부들이 오시면 아기 배냇저고리도 많이 들어가고요. 뭐 근데 저희가 귀중품은 맡기질 못해요. 왜냐하면 혹시 혹시나 이제 뭐 분실의 위험이 있으면 그래서 귀중품은 그러니까 뭐 귀금속이나 이런 거는 안 되기 때문에 뭐 편지 아니면 뭐 기념하고 싶은 이게 둘만의 뭐 이런 물건들 가-, 이렇게 많이 담으시고요. 뭐 거의, 거의, 거의 그런 이제 추억에 관련된 그런 이천십 년도에 만들어졌거든요. 여기 자체는 네, 거의 십 년 가까이 됐기 때문에
거의 십 년 가까이 되네요. 그럼 십 년 정도 가까이 됐으면 저 밑에 제가 세보니까 굉장히 많던데, 아, 오천육백.
네네. 그리고 현재, 네, 현재 지금 붙여 있는 거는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는 한 오백육십 개 정도 정도 붙여져 있어요.
네.
네, 네, 다시 실리콘 쓴 겁니다.